음, 유형 연습 일 번입니다. 음. After inventing the phonograph. 자, 축음기를 발명한 후에, 원래는 이거는 이렇게 쓸 수 있죠. After he invented. 그래서 어, 여기서 he는 토마스 에디슨이야. phonograph를, 축음기를 발명한 후에 토마스 에디슨은 began, 시작했습니다. To search for, 찾기 시작했죠. New ways, 새로운 방식들을요. 그것을 사용할. 그래서 그것은 축음기야. 이런 축음기를 사용할 새로운 방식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decided, 결정했어요. To miniature, 자, 조그맣게 만들어 봐야겠다. 그 장치를 조그맣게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결정했죠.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 It, 여기서 it은 phonograph야. 그 phonograph가 could be placed, be placed, 이거 어법 주의해야겠네. 놓여지는 거야. Could place 쓰면 안 돼. 놓여지도록 하기 위해서 인형 안에다가요. 이거를 어디서 쓰냐면은 to be placed inside dolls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음. 그치. 자, 보자. 인형 안에 놓여질 장치를 미니어처하기 시작, 미니어처, 조그맣게 만들려고 결정했습니다. When the phonograph was played. 자, 그 축음기가 연주됐을 때 it would seem like, 뭐처럼 보일 거예요? 그 인형이 마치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보일 것이었어. 자, 근데 실제로 좀 못했겠죠? After the tiny phonographs were constructed. 그 조그만 축음기가 만들어진 후에 they, 이 축음기들이죠. 이 축음기들은 were enclosed. 자, 원래 enclosed는 동봉하다야. Were enclosed가 뭐겠어? 동봉되다. 자, 여기도 어법 주의하세요. 동봉되었죠. In metal containers. 금속으로 된 그릇 안에 넘어져, 넣어졌어요. That could fit inside a doll. 인형 안에 딱 맞을 수 있는 금속 컨테이너 안에 동봉되어졌죠. 에디슨은, 자, 이제 정확히 이제 만들었어. 그치? 그래서 에디슨은 그리고 나서 물어봤어요. 요청했어요. 어린 여자아이들에게 ask A to B죠. 노래를 좀 불러라. 그리고 asked 병렬, recorded 병렬이야. 자, 여기서 asked, recorded 병렬 잘 봐주세요. 동사형 써가지고 record 쓰면 안 돼. 자, 여자애들에게 노래를 불러달라고 요청했고, 그러면서 그것, 이 them은, 이 them은 뭐야? 이 노래들이겠죠. 이 노래들을 녹음했죠. 자, 이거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래요. 축음기가, 축음기가 연주할, 연주하기 위해서, 축음기가 어떤 그거를 틀기 위해서 그것들을 녹음했습니다.
그러나 삽입 잘 봐주세요. 그러나 에디슨의 생각은 was ahead, 앞서 있었죠. 앞서 있었어. 여기다가 behind 쓰면 안 돼. 뒤처진 게 아니야. 앞서 있었어요. Of the technology, 기술을 앞서 있었죠. 무슨 기술이야? That it needed to succeed. 그것이 그것이 이 어 그것이 성공하기 위해 필요했던 그것이 성공하기 위해 필요했던 기술을 이미 기술보다 너무 앞서 있었죠. 에디슨의 생각이요. 요거 빈칸 하세요. 음. 그래서 it은 에디슨의 생각을 말하는 거겠죠. 음. 에디슨의 생각이 성공하기에 필요했던 기술이 너무 앞, 기술보다 에디슨 생각이 더 앞서 있었던 거였어요. 그거에 대한 이제 예가 여기서 또 나오니까 이거 삽입 잘 봐주세요. 한 문제는 was that 이거였어요. The quality of the recordings, quality가 주어죠. 그 녹음된 것들의 음질이, 질이 was poor, 허접했다는 거였죠. It was unpleasant, 불쾌했습니다. It은 가주어, to부정사가 진주어야. 이상한 목소리를 듣는 것은 굉장히 불쾌한 일이었죠. 귀여운 인형부터 흘러나오는, 그래서 coming, 흘러나오고 있는 목소리. 이거 ing 쓴 거 잘 봐주시고요. In some cases, 자, 몇몇 사례에서는요, 그 녹음들이 were too faint to be heard at all. 자, too to 보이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자, 너무 희미해서 심지어 거의 들리지도 않았죠. 자, 이거를 the recordings were so faint, 너무나 희미했습니다. 이게 바꿀 수 있어. So that can't that they couldn't be heard at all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것들은 거의 들리지 못했죠. 자, recordings were so faint, 너무나 희미했습니다. 그래서 그 레코딩들은 couldn't be heard at all, 거의 들리지 못했죠. And 그리고 since the phonographs were delicate, 자, 여기서 delicate은 fragile이야. 깨지기 쉬운. 이렇게 볼 수 있어. 너무나 깨지기 쉬웠기 때문에 they were easily damaged. 그들은 쉽게 피해를 입었죠. 만약에 아이들이 그 인형을 가지고 논다면요. 자, in the end 결국. 자, however, in the end 결국. In the end, eventually. 자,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 Finally 써도 괜찮아요. 마침내, 마침내. 음. 그 말하는 인형들은, 인형들이 복수, were a failure, 실패가 되었습니다. 자, 컴마 다음에 ing 보이죠? 이거는 뭐뭐 하면서, 증명하면서. 이걸 어떻게 써도 괜찮으면요. Which 콤마 있었을 거야. Proved 과거죠. 그리고 그것은 증명했습니다. 뭘 증명했을까? 어, 아, which proved도 괜찮고 and it proved 써도 괜찮아. 그리고 그것은 증명했습니다. 뭘 증명했을까? 심지어 천재들도 실수를 한다. 이거는 빈칸 나올 확률 높죠. 실수, 이거 이게 주제야. 천재들도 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어, 심지어 천재들도 실수를 한다라는 것을 증명했죠.